뒤보기도 후방 충돌이면 위험한 거죠. 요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자동차 안에서 가장 사망과 중상 확률이 높은 것이 정면 충돌이에요. 정면 충돌로 인한 구속이나 보호를 먼저 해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예요, 이 자동차용 어린이 보호장치는. 그렇기 때문에 정면 충돌에 대한 대응을 제일, 제일 안전한 게 뒤보기라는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걱정하는 부분들이 내가 여기 멈춰 있는데 뒤에서 차가 달려갖고 박았을 때 이 뒤를 보고 있는 카시트가 어떻게 작용할 것이냐. 요거는 일단은 잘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내 차가 달려가다가 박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카시트는 엄청난 속도나 이런 걸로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뒤에서 들어오는 외부 충격에 대한 보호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외부 보호는 사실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이 자동차의 뒷좌석 시트와 뒷범퍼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안전하고, 이 시트백의 cushioning이 1차적으로 뒤보기한 어린이들의 안전성을 보호한다. 그리고 뒤보기하는 카시트들은 대부분 여기에 뒤로 튀어 오르지 말라고 리바운드 스토퍼라는 것들이 있어요. 리바운드 스토퍼가 없으면 좀 저렴해져야 되겠죠. 리바운드 스토퍼가 없으면 뒤로 튀어 넘어서 여기다 꽝 할 수 있는 그런 위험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런데 리바운드 스토퍼가 있으면 자기 자리를 딱 위치한 상태에서 rebounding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보기 카시트를 사용하실 때에는 리바운드 스토퍼가 필수적으로 있는 제품을 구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뒤보기 시 후방 충돌 문제, 이거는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실험이 된 적도 없고 과학적으로 밝혀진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통계도 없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그냥 개념적인 안전으로 챙겨야 되는 거예요. 뒷범퍼와 가장 먼 좌석에다가 아이 안전하게 태우고 뒤보기 하고, 그리고 리바운드 스토퍼 있는 제품 쓰고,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뒤보기 시 후방 추돌 문제보다 지금 얘기하는 트렁크 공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발 3열에. 3열에 아이들 태우지 말아야 되고요. 패밀리카를 운영하실 때에는 경차라든지 뒷좌석에 딱 달라붙어 있는 의자에는 아이들 태우면 안 됩니다. toddler 휴대용 카시트들 중에 차량과 기내용 동시에 충족되는 것. 이 toddler라는 말씀이 사실은 컨버터블 앞보기 combination 제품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5점식 안전벨트를 하는 앞보기 카시트를 toddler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toddler 카시트도 사실은 공식 명칭이 아닙니다. 외국에서 잘 쓰지 않는 말이고요. 우리나라 이 카시트 유아용품 업자들이 이 명칭에 대해서 그냥 자리 잡게 된 명칭들이에요. Infant 카시트는 우리나라에서 바구니 카시트가 됐습니다. 바구니처럼 생겼다고 해서 바구니가 된 거예요. 유아용 카시트는 유아용 카시트라고 부르는 사람이 없죠. 외국에서는 컨버터블 카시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회전형 카시트가 됐습니다. 제일 열받는 부분이고요. 이 회전형 카시트는 컨버터블 카시트의 어떠한 한 편의 사양이에요. 그래서 컨버터블 카시트인데 회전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예 회전형 카시트라는 이 카테고리를 그 유아용 카시트의 명칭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하신 toddler 카시트라는 거는 해외에서는 5점식 안전벨트를 말하는 harnessed 카시트라든지 아니면은 combination 카시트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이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또 요거를 유아들 중에서 좀 큰 애들이 탄다고 주니어 전이라고 해서 요거를 toddler라고 명칭을 갖다 붙인 거죠. 그리고 이제 어린이들이 타는 하이 백 부스터, 등받이가 있다고 해서 하이 백이고 앉은키를 올려준다고 해서 부스터예요. 근데 이 개념을 날려버리고 그냥 주니어 카시트 이렇게 통칭으로 해버리니까 이게 누가 뭐 어떤 걸 타는 건지 5점씩인지 3점씩인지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명칭들이 지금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제가 명칭 바로잡기를 5년 동안 하고 있는데도 안 되고 있어요. 왜냐? 시장이 안 쓰고 있고 소비자들이 안 쓰고 있습니다. 국가는 몰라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죠. 그래서 toddler 카시트라 함은 제가 이제 이해하기로는 올인원 또는 combination, harnessed 카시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 중에 기내용으로 충족되는 제품이 있느냐, 요거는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그 제품이 미국 제품이라면 FAA라는 그 미국 연방 항공기 협회가 있어요. 거기서 지정한 좌석 기준이 있는데 그 좌석에 들어갈 수 있는 카시트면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미국에 돌아다니는 국내선, 국제선 카시트들은, 항공기 좌석들은 그 내부 공간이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43cm 정도면은 안에 꽉 찰 거예요. 폭 43cm를 충족시키고, 그리고 카시트에 FAA approved라고 허용 제품이 딱 써져 있으면 그 제품은 기내 설치가 가능해요. 그런데 이거 된다고 해서 그냥 가가지고 그 수속 밟으면서 나는 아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와 함께 갈 카시트도 같이 갖고 왔습니다. 그냥 설치할 거예요 하면은 거의 99.9% 반려될 수 있습니다. 그 현장에서. 그래서 미리 예약 그 시점에서 그 항공사에다가 일일이 다 전화해 보셔갖고, 내가 지금 FAA approval 카시트를 갖고 있는데 이 아이를 카시트에서 설치해서 내가 그 좌석 살 테니 카시트 설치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문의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FAA 카시트는 디오노 제품들이 됐습니다. 디오노 제품들 큰 제품이잖아요. 그런데도 폭이 좁았기 때문에 아마 됐었고요. 그거 외에 컨버터블로 좀 내려오면은 그 굉장히 저렴이 카시트들 중에 코스코라고 있어요. 코스트코 아니고 코스코인데요. 그게 이제 멕시코시 도렐에서 만든 저가형 카시트 브랜드예요. 코스코의 마이티 뭐 이런 제품이 있고, 코스코의 세네라 넥스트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거는 좀 더 어린아이들이 타는 제품인데, 요게 지금 매뉴얼을 잘 읽어보시면은 approval이라고 아마 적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1차적으로 기내 설치 가능한 인증을 받았는지 요거 먼저 확인. 받았다 그러면 항공사에 전화. 그렇게 되는 거고, 유럽용 카시트들, 유럽은 또 미국 항공기 연합 여기 그 FAA alliance가 안 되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유럽 쪽 국적기라든지 우리 그 유럽 쪽이랑 얼라이언스 되어 있는 국내 항공사들은 FAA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거기는 어떻게 되냐면 독일의 라인란트인가 뭐 그런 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있고 인증과 시험 평가하는 그런 기관이에요. 여기서 유럽형 카시트들은 여기서 인증을 받아야 항공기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유럽은 TUV, 미국은 여기 항공연합의 그 얼라이언스를 맺은 국내 항공사 이런 곳에 카시트를 설치할 수 있고, 거기에 설치하기 전에는 미리 무조건 전화해야 된다. 전화 문의가 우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본 5점씩 유아용 이상의 카시트들 중에서는 이 FAA 인증을 받은 제품은 지금까지는 제 기억으로는 코스코 세네라 넥스트, 그리고 디오노가 아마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라코의 컨텐더 슬림인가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약간 폭이 좁고 유아용 컨버터블처럼 생긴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거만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야외 수업이라 어린이집 차량들이 정말 많이 왔는데 차량 안에 시트 설치되어 있는 카시트라고 말할 수 없는 그것들이 가득. 아마도 그런 제품들 만드신 사장님들, 그 중국에서 뚝딱뚝딱 만들어 갖고 오신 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전에 아마 봉제 공장 하시던 분들 계시고, 그냥 뭐 유아용품 젖병 같은 거 수입업자들, 그러신 분들이 갑자기 어린이의 그 안전 전도사가 돼가지고 그렇게 생긴 카시트들이 인증을 처음에 통과할 수가 없잖아요. 무조건 점수 안 나왔거든요. 합격이 절대 안 됐어요. 그랬는데 이 사람들도 이제 짱구를 굴리면서 여기저기에다가 플라스틱이나 뭐 금속 이런 거를 덧대면서 이 책가방 같은 나풀나풀 카시트들이 점점 조금 조금씩 보강이 됩니다. 그 KC 인증에서 합격만 딱 받을 수 있게 시험만 합격을 위해서 공부하신 분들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자기가 KC 인증 공부해봤어. 그리고 자동차용 어린이 보호장치 인증을 합격했어. 엄청나게 고무되겠죠. 그럼 나는 갑자기 어린이 안전 전도사가 됩니다. 그러면서 막 어디 마트에 산모교실 이런 데도 다니시고 어린이집 세미나도 가시고 국토부에서 산자부에서 교육부에서 하는 어린이 안전 세미나에 막 초청돼서 가시면서 우리 어린이집 차량에 카시트 납품하는 업체에 나는 CEO입니다 이러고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롤스로이스 타고 벤틀리 타고 다닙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게 똑같이 나온 카시트들 미국이나 유럽에 가면은 수입 금지에 시장 퇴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나라가 앞서서 어린이 통학버스에다가 엉터리로 지금 설치하고 있죠. 카시트를 설치할 수 있는 안전벨트가 어린이 통학버스에 없는데 어떻게 그 카시트를 설치를 합니까? 지금 위법 상태로 2019년부터 5년 동안 지금 시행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카시트들은 설치 자체가 안 됩니다. 차라리 그냥 그 안전벨트만 하는 게 아이들한테는 더 안전할 수가 있어요. 카시트 하는데 보관할 때 배송받은 상자에 담아두면 될까요? 맞아요. 습도가 높은 지역에 습도, 이건 지금 질문하신 부분은 배송받은 상자에다 넣어서 보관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그런데 지금 이제 직사광선뿐만 아니라 습도 신경 써야 돼. 습도 신경 쓰면 좋죠, 당연히. 왜냐하면은 여기에 카시트에 들어가는 안전벨트라든지 이런 패브릭 커버라든지 내부에 뭐 다양한 이제 충격 방지 폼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에 섬유 재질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뭐 삭거나 습도나 곰팡이나 이런 것 때문에 썩으면 좋을 게 하나도 없잖아요. 좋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습도는 뭐 물론 맞으면 좋지만 안 맞아도 근데 안전성에는 큰 문제는 없어요. 박스 안에만 넣으면은, 저도 지금 반지하방 창고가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기증받은 카시트들을 다 거기다 보관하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몇 년 동안 사용했던 카시트들이 아이들이 뭐 그 침도 흘리고 막 땀, 뭐 별의별 음식물 막 그런 오염물들이 막 이런 벨트나 뭐 이런 데도 다 묻는단 말이에요. 그런 액체류가 섬유 곳곳에 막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이게 나중에 습도가 높은 곳에서 보관을 하게 되면은 박스가 없고 이러면 그 곰팡이들이나 뭐 세균이나 박테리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묻어있는 그 오염물질들이 양분이 되잖아요. 썩어버리거나 막 삭거나 시커멓게 곰팡이 쓸거나 그렇게 되는 경우가 종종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박스에다가 보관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 박스 안에다가 뭐 물 먹는 하마라든지 제습제 같은 거 왕창 집어넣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